안녕하세요. 크루져보드 타는 동네 바보형 크동바라고 합니다. 오늘도 역시 킹심시간, 점심시간에 나와봤고, 근데 갑자기 그 날씨가 좀 가을 날씨처럼 좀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. 얼마 전까지만 해도 도저히 보드를 탈 날씨가 아니었는데 이제 좀 시원해지면은 다시 타봐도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점심시간에 보드 갖고 나가서 보드 타세요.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거는, 저는 진짜 현실적인 cruising만 하거든요. 엄청난 기술을 쓰는 것도 아니고 쓰지도 못하고. 우와! 그래서 현실 cruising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또 실용적으로 도움이 되는 기술들, 기술이라고 하긴 뭐하고 그런 모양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현실적으로 뭐 이동시나 이렇게 cruising 할 때 시골길이나 동네길, 도로 가장 많이 쓰이는 기술. 첫 번째는 달리면서 출발입니다. 제일 많이 써요, 이거 진짜. 이거 없으면은 cruising 할 수가 없습니다. 여기서 이제 출발을 해야 되는데 놓고서 뭐 이렇게 하나 두 발, 한 발 두 발 정도가 엄청 모양도 그렇고 힘도 많이 들고 귀찮기도 하고 여러모로 조금 안 좋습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앞발 깔짝거리기입니다. 장애물 같은 게 나오면은 앞에 발을 깔짝 이렇게 들어서 장애물이나 턱이나 뭐 웬만한 거 다 넘어가요. 뭐 이런 턱 같은 거, 이런 턱 같은 것도 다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고, 또 반대로 내려갈 수도 있고, 뒤에 발 살짝 누르면서 앞에 발을 깔짝 드는 거예요. 깔짝. 근데 그냥 얘만 이렇게 막 누르면 안 되고, 들 거를 예상해서 몸이라던가 느낌을 이게 앞에가 살짝 들릴 정도로만 주는 거예요, 중심을. 자세한 거는 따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뭐 어깨나 허리, 뭐 시선 이런 걸 이용해서 옆으로 돌리면 그게 이제 틱택이 되는 거고, 내려가는 턱에 맞춰서 타이밍 맞춰서 들면은 다운이 또 될 수 있는 거고. 그리고 또 많이 쓰는 거 있죠? 바로 이거. 네, 요건데 여기 어려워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, 일단 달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 발을 떼야 되고 이때 이렇게 넘어질 수 있겠죠? 근데 중심을 앞에 지지하는 발 쪽으로 싣고 그냥 발만 살짝 빼는 거고, 몸이 이 다리 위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. 한 발로 버티기 한다고 생각하시고 살짝 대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무릎 근력이라던가 허벅지 이런 힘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요 힘이 좀 약하면 그냥 이렇게 처질 수가 있긴 한데, 대안은 이렇게 달리다가 무릎을 좀 잡아주는 겁니다. 그러면서 천천히 손하고 같이 받쳐서 이 옆에 다리가 최대한 살살 닿게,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, 그래서 비벼주면 좋고, 저 같은 경우는 일자가 아니라 약간 대각선으로 놓습니다. 무릎이 좀 아프긴 한데 <laughs> 이렇게 해야 비비면서도 앞이나 뒤꿈치를 눌러서 조금은 이제 방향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. 풋브레이크 필수입니다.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으면 못 갈 곳이 없기 때문에.